샬롬, 오늘도 하나님이 주시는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에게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야고보서 4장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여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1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그러므로 사람이 선을 행할 줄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죄니라.
교회는 공동체이기 때문에 그 가운데 여러 가지 다툼과 분쟁이 일어날 때가 있습니다. 그것은 지금뿐만 아니라 초대교회 때부터 일어났던 일인데요. 사도 야고보는 오늘 읽은 말씀을 통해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다툼과 싸움과 분쟁에 대하여 단호하게 말합니다. 1절입니다. 너희 중에 싸움이 어디로부터 다툼이 어디로부터 나느냐? 너희 지체 중에서 싸우는 정욕으로부터 나는 것이 아니냐. 교회 공동체 안에서 싸움이 일어나는 것은 지체들 안에 있는 정욕 때문이라고 말합니다. 이러한 정욕은 어디에서부터 온 것일까요? 바로 우리의 육신적인 죄의 본성에서부터 온 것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죄의 본성은 이기적인 욕망은 부추기면서 세상의 것들을 간절히 원하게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귀 기울이고 성령의 역사에 민감하게 되면 내가 가진 것에 만족할 수 있게 되고 또 다른 사람들을 위해 헌신하게 되고 또 희생하고 싶은 그런 마음이 들지만 우리가 육신의 욕심에 귀를 기울이게 되면 그것을 얻기 위해 자꾸만 다투게 되고 싸우고 심지어 살인까지 할 수 있는 위험이 뒤따르게 되는 것이죠. 하지만 그런 욕망을 따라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역사하시지 않습니다. 2절에서 3절입니다. 너희는 욕심을 내어도 얻지 못하며 살인하며 시기하여도 능히 취하지 못함으로 다투고 싸우는도다. 너희가 얻지 못함은 구하지 아니하기 때문이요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라. 먼저 야고보는 우리가 하나님께 구하지 않기 때문에 얻지 못하는 것이고 우리가 그것을 구한다 하더라도 정욕에 이끌려 잘못 구하기 때문에 받지 못하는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지 않는 것도 문제지만 잘못된 동기를 가지고 기도하는 것도 문제라는 것이죠. 우리는 이기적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아니면 우리는 하나님의 영광이나 다른 사람들의 이익보다 우리 자신의 쾌락을 위해 세상의 것들과 필요한 것들을 구하고 있지는 않습니까? 물론 하나님은 우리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기 원하시는 좋은 아버지이시지만 우리가 그런 이기적인 기도를 하다 보면 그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기쁨이 되어버릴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나는 오늘 무슨 기도를 하고 있는가? 나는 왜 그 기도를 하고 있는가? 우리의 기도를 다시 한번 점검해 볼 수 있는 그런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렇게 하나님보다 세상을 친구 삼아 기도하는 사람들을 향해 야고보는 간음한 여인, 바람 피우는 여인이라는 그런 비유를 하면서 그들에게 경고하고 있습니다. 4절에서 6절입니다. 간음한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너희는 하나님이 우리 속에 거하게 하신 성령이 시기하기까지 사모한다 하신 말씀을 헛된 줄로 생각하느냐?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성경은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결혼을 한 부부로 비유하곤 합니다. 신약 성경에서는 특히 교회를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 표현하죠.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이제 주님의 신부입니다. 부부가 결혼을 한 이후에는 서로에게 온전히 자기 자신을 드리고 헌신하는 일이 마땅한 것이죠. 그러나 자신의 배우자가 아닌 다른 사람과 더 가깝게 지내려고 한다면 그것은 배우자가 아닌 원수가 되는 일일 것입니다. 야고보는 세상과 벗하는 것이 곧 하나님과 원수지는 일이라고 설명합니다. 그리고 세상과 벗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을 성령님께서 시기할 정도로 사모하고 있다고 말하죠. 남편과 아내가 서로의 완전한 헌신을 갈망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도 우리가 온전히 주님께 주목하고 헌신하기를 간절히 원하시는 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이 세상의 정욕을 끊어내고 하나님께 온전히 집중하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할까요? 6절에서 10절입니다. 그러나 더욱 큰 은혜를 주시나니 그러므로 일러스되 하나님이 교만한 자를 물리치시고 겸손한 자에게 은혜를 주신다 하였느니라. 그런즉 너희는 하나님께 복종할지어다. 마귀를 대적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피하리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그리하면 너희를 가까이 하시리라. 죄인들아, 손을 깨끗이 하라. 두 마음을 품은 자들아, 마음을 성결하게 하라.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지어다. 너희 웃음을 애통으로 너희 즐거움을 근심으로 바꿀지어다. 주 앞에서 낮추라. 그리하면 주께서 너희를 높이시리라. 아멘. 야고보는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은혜 받고 또 주 안에서 성공하는 삶을 위한 당부를 하고 있는데요. 그것은 한마디로 말하면 마귀를 대적하고 하나님께 순종하라, 하나님을 가까이 하라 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항상 우리와 가까이 하기를 원하시고 우리를 향해 두 팔을 벌리고 다가오게 계십니다. 문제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고 하나님을 멀리 밀쳐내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가 우리의 죄악된 모습, 우리의 교만한 모습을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겸손하게 자기 자신을 낮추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성결하게 해주시도록 기도하며 간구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은 우리를 긍휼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다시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며 우리를 높여 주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앞에 죄를 회개하고 겸손할 것을 주문한 야고보는 다시 한번 그것을 교회 공동체 가운데서 어떻게 행해야 하는지 말해줍니다. 11절에서 12절입니다. 형제들아, 서로 비방하지 말라. 형제를 비방하는 자나 형제를 판단하는 자는 곧 율법을 비방하고 율법을 판단하는 것이라. 네가 만일 율법을 판단하면 율법의 준행자가 아니요 재판관이로다. 입법자와 재판관은 오직 한 분이시니 능히 구원하시기도 하시며 멸하기도 하시느니라. 너는 누구이기에 이웃을 판단하느냐. 야고보는 서로 비방하거나 판단하지 말라고 말합니다. 그 사람 입장에서는 누군가가 율법을 범하고 잘못을 했기 때문에 그것을 비방하고 지적하는 일이 정당하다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그렇게 함부로 남을 판단하고 지적하는 일 또한 똑같이 율법을 어기는 일이고 똑같은 죄를 짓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다른 이들의 죄는 비난하면서 자기 자신은 정당하다고 착각하는 그 이면에는 교만한 마음이 도사리고 있죠. 예수님은 그런 사람들을 향해 마태복음 7장 말씀을 통해 어찌하여 형제의 눈 속에 있는 티는 보고 네 눈 속에 있는 들보는 깨닫지 못하느냐라고 꾸짖으셨습니다. 우리를 진정으로 판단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거나 멸할 권세를 가지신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시라는 사실을 기억해야 할 줄 믿습니다. 따라서 우리가 해야 할 것은 교회 공동체 안에 있는 사람들을 함부로 판단하거나 비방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마음으로 사랑해주고 품어주고 기도해주는 일, 그것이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교만한 마음을 품게 되거나 자기 자신을 자랑해서는 안 되는 이유는 사람은 당장 내일 일을 알지 못하는 그런 연약한 존재이기 때문입니다. 14절에서 16절입니다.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 생명이 무엇이냐? 너희는 잠깐 보이다가 없어지는 안개니라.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이제도 너희가 허탄한 자랑을 하니 그러한 자랑은 다 악한 것이라. 야고보는 우리의 생명은 잠깐 보이다 없어지는 안개와 같다고 비유합니다. 우리는 나름대로 이러저러한 미래의 계획을 세우기도 하고 또 그 계획을 이룰 수 있을 거라고 장담하기도 하지만 우리는 사실 실제로 그 계획을 이룰 수 있을지 아니면 언제 하나님 품으로 우리가 별안간 떠나게 될지 알 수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야고보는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라고 말하면서 우리의 삶의 계획 속에 주님을 모셔드릴 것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 마음대로 우리의 삶을 좌지우지할 수 없다는 것을 인정하고 주님이 우리의 삶에 허락하시는 일들을 겸손하게 받아들이며 인정하는 법을 배워야 할 줄 믿습니다. 오늘 하루도 우리에게 어떤 일들이 펼쳐지게 될지 우리는 알 수 없죠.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맡기고 우리는 그저 헛된 자랑을 자제하고 겸손하게 예수님을 믿고 따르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선한 삶을 살아가기에 힘쓴다면 주님께서 그런 우리들의 삶을 가장 아름다운 모습으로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도 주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복된 하루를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합심기도 제목을 함께 읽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기적인 욕망을 따라 자랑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흘리신 보혈로 죄 사함받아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천국의 소망 가운데 살게 하심을 감사하는 은혜가 넘치게 하옵소서. 매일 1시간 기도, 온라인 속회, 복받는 매일 1시간 성경 읽기에 큰 은혜를 주옵소서. 믿음의 반석 위에 굳게 서는 우리 교회 성도들 가정이 되게 하옵소서. 함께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주님의 말씀 앞에 섭니다. 주님의 말씀을 듣고 함께 그 말씀을 묵상하고 또 그것을 가지고 기도하며 결단하며 나아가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정말 우리 안에 있는 죄된 본성에 따라 이기적인 욕망을 부추기면서 세상의 것들을 간절히 원하며 살아갈 때에 우리 가운데 이런 정욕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응답을 받지 못하고 우리가 오히려 힘들어지는 그런 모습들을 보게 됩니다. 주님, 우리가 이기적인 동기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죄를 범하지 않게 하옵소서. 우리가 그 기도의 목적이 하나님이 아닌 세상의 기쁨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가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며 주님을 위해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우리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우리가 정말 주님 앞에 교만한 목이 곧은 그런 사람들이 되지 않게 하시고 우리 스스로를 낮추고 겸손하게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미아동교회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죄악된 모습, 우리의 교만한 모습을 슬퍼하며 애통하며 울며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며 우리의 마음을 다시 성결하게 해주시도록 주님 앞에 기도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주님, 그렇게 우리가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선을 행하며 살아가는 삶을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구원받은 은혜를 늘 감사하며 우리가 복을 받게 하여 주시옵소서. 매일 한 시간 기도로, 또 복받은 매일 한 시간 성경 읽기로, 또 온라인 속회로 나아가는 우리 모든 미아동교회 성도님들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 가운데 풍성한 열매를 맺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코로나가 사라지게 하시고 우리 모든 미아동교회 성도님들 가정가정과 자녀들과 일터와 사업장 가운데 풍성한 은혜와 복을 내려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